그 얘기 들었어? 저기 옆집 아들내미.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치킨무 먼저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BBQ의 옛날통닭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BBQ의 옛날 통닭은 BBQ 메뉴 중에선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원래 14,900원인데 여러분, 여기서 하나 꿀팁 갑니다. 여기서 하나 꿀팁 가는데 지금 배달의 민족에서 한 달 동안 BBQ 할인 한 데이, 이게 쿠폰 코드예요. 그거 하면은 무려 4,000원을 할인해 준답니. 그래서 10,900원에 시켰어요 지금. 게이드? 개씨. 뭐야 이게? 아, 정말 통닭이네 여러분. <laughs> 뭐야, 뒤에는 완전 비어있는데? 아, 여기 내장자리인가 여기는? 어떻게 먹어야 돼 이거? 그냥 뜯으면 되나? 다리 먼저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이고, 다리부터. 아, 조금 기대된다. 조금 기대돼. 이게 또 특제 소 오스가 발려있대요. bbq. 에, 뜨거워. 와우, 119. 이게 뭐 다른 소스는 안 들어있고요. 그냥 이거랑 치킨 뭐 이렇게 들어있네. 아, 맛있어. 이게 여러분, 소스 안 발려지는 부분도 안에 그 살에 양념이 돼 있어서 굉장히 맛이 좋다고. 알았냐고. 맛있네 여러분. 유튜브에서 그렇게 옛날통닭 먹으라고 아주 난리를 치더니 빨리 먹을 걸 그랬네요. 껍데기가 약간 간장 소스에 살짝 매콤한 맛. 그리고 이렇게 딱 한 마리가 들어있으니까 뭔가 양에 대한 불만이 별로 없네 여러분. 아니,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왜냐면 여러분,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시장통닭 완전 이렇게 똑같이 생긴 거 먹어봤는데 그때 어릴 때의 기억으로는 굉장히 막 다리조차도 뻑뻑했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대를 안 했는데 oh my. 날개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껍데기가 어떡해. 다 붙여놔야겠다 다시. 날개가 이쁘게 안 뜯어졌네.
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네. 그러면 가성비가 이 정도면은 가성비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기름은 조금 많아. 기름 좀 많아요. 약간 껍데기에 살짝 매콤한 게 있습니다. 아주 살짝. 이거 큰 거 어떻게 먹지? 심장 이거? 가슴살이 뻑뻑한데 맛있다. 아, 번. 와, 닭뼈가 목에 걸려가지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기침 안 했으면은 저는 오늘 뒤졌습니다. 방송하다 죽었어요. 그럼 영정 당하겠네? 그러면은?
그 얘기 들었어? 저기 옆집 아들내미 치킨 먹다 뒤졌대.
응? 치킨을 먹다 죽어? 왜?
아, 급하게 먹는다고 하다가 그 목에 뼈 갈려가지고 죽었대.
어휴 비용신, 내가 그럴 줄 알았다. 급하게 먹을 때부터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비용신, 어휴 비용신, 어휴 잘 뒤졌다 이 비용신, 어휴.
아, 좀 침착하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뼈가 왜 이렇게 다 부서지지? 옛날 통닭이라 옛날 치킨 썼나? 좀 오래된 거? 한 뒤진 지 한 1년 된 거. 예? 치킨 닭 공동묘지에 있는 거 뽑아다가. 아, 뜨거워. 이 안쪽은 아직 방금 기침할 때 나온 거 봤어요? <laughs> 학습 능력이 없나? 좀 차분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러다 죽겠어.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신기한 점은 뻑살 부분이 굉장히 맛있어요. 그렇게 막 퍽퍽하지 않아. 수분이 아주 가득해요, 여러분. 미스트 뿌린 것처럼. 아, 콜라 먹어야지 이제. 깜빡할 뻔했네. 기름기는 좀 많다, 여러분. 요거 뼈 걸린 게 좀 있었는데 쑥 내려갔습니다. 자, 이렇게 치킨이 반 쪼가리가 났는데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지. 뭐야.
굉장히 부드러워요, 여러분. 꼭 백숙처럼. 통닭이라 그런지 진짜 부위 이렇게 하는 게 좀 애매하네. 아, 목이다, 여기 목. 날개 하나 남은 거 먹읍시다. 날개를 아주 통 크게 나눠야겠어. 이게 몸 아예 통째로 그렇게 해서 그런지 여러분, 기름은 되게 많이 나오네. 완전 뭐 자동차 가겠는데 기름으로? 아, 튀김옷 눅눅하지 않아요. 눅눅하지가 않아. 단지 이게 통으로 튀기다 보니까 껍데기가 다 이어져 있어서 막 뜯으면 다 떨어지는 것뿐 굉장히 바삭. 닭 껍데기. 아, 놀부에 뭐 통닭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먹어보려고. 이거 딱 여러분 딱 밤에 식혀가지고 이거 한 마리 뜯으면서 영화 한 편 딱 보면은 진짜 그거는 정말 그겁니다. 이게 여러분 뜯는 재미가 있어. 이게 BBQ에서 제가 볼 땐 가성비 제일 좋은 치킨입니다. 아직은 배는 안 부른데 다 먹으면 좀 배 찰 것 같아요. 닭 껍데기 좋아하시는 분, 응? 닭 껍데기 좋아하시는 분, 이거 제대로인데 지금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이 뻑뻑한 살은 뻑뻑하긴 하네. 아, 아까 뻑살은 부드러운데 그거는 이제 알잖아. 진짜 아까는 좀 많이 축소했습니다, 뻑살 부분이.
응? 벌써 다 먹었네? 띠용? 응? 어디 갔지 치킨이? 벌써 다 먹어버렸네? 자, 손 좀 닦고 여러분 시원하게 아주 콜라 한잔 하도록 합시다. 아, 눈물 나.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도 오늘 제가 Excuse me. 그동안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BBQ의 옛날통닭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진짜로. 일단 가격이 저렴해서 BBQ 치고 할인 안 받는다 하더라도 14,900원이면 꽤나 저렴한 거 아닌가. 안에 속살은 뭐 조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튀긴 건지 구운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진짜. 이 뜯는 재미도 있고 여러분 아주 좋았어요. 추천합니다. 전 이거. 근데 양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런 개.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배가 전혀 안 부르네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서 그런가? 양은 일반 치킨 한 마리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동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